그 이제 제대로 뛴 게 한 삼 년 됐잖아요. 마라톤도 나가고 제대로 뛴 게 삼 년 됐는데 배청호랑 예, 뉴욕 마라톤 십일월에 뛰었으니까 이제 딱 일 년 만에 어, 또 새로운 마라톤에 도전을 하는데 함께 뛸 러닝 동지, 러닝메이트 모집합니다. 달리기는 진짜 나쁜 게 하나도 없어요. 살 빠지지, 체력 좋아지고 피부도 좋아지고 삶이 좀 평안해지고 멘탈도 건강해지고 몸도 건강해지고. 근데 이거 많은 사람들이 하면 국가 <laughs> 경쟁력이 올라가지 않겠어요? 젊은이들이? 나라에서 이건 밀어줘야 돼, 내가 보기에. 음. 그게 누구랑 뛰느냐가 되게 중요하더라고. 젊은 남녀들이 거기에서 같은 공감대가 있고 같은 취미를 가지고 뛰면서 러닝크루가 엄청 커졌어요. 러닝크루가 커지면서 미국에서 그 데이트 앱이 망했대요. 예. 뇌가 이렇게 혈액이 잘 돌아서 그런가 그 대화가 되게 잘 된대요. 달릴 때 얘기하면 되게 자연스러워요. 주말에 뭐 하세요? 식사하셨어요? 이런 거 뭐 좋아하시냐? 뭐. 그러니까 저는 그런 사심은 없지만 그런 젊은 남녀들이 모여서 뛰는 걸 좀 보여줬으면 좋겠어. 그래서 좀 달리기만 하는 것도 있지만 또 그런 꿈과 희망을 줄 수 있잖아요. 꿈과 희망을. 한 분 정도는 좀 저보다 월등히 잘 뛰시는 분, 그러니까 배울 게 많겠더라고요. 예. 또 한 분은 제가 좀 끌어줄 수 있는 사람. 근데 이제 의지가 중요해요. 저는 정말 딱 오 킬로미터만 완주하고 하더라도 그 본인이 뛰고 싶다는 그 의지, 잘 뛰고 싶다 이런 마음을 가진 분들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그래도 저희 예전에 뛰는 거 보고 나서 뛴 사람들도 꽤 많다고 얘기를 들어서 좀 이, 이 프로그램을 보고 또 달리기를 안 하던 분들이나 하던 분들도 좀 이렇게 영감을 받아서 좀 뛸 수 있게끔 좀 달리기에 <laughs> 영감을 줄 수 있는 그런 회원님들이 왔으면 좋겠다. 개인적인 마음으로는. 많은 지원 부탁드려요.